안녕하십니까. 강력한 태풍이 우리나라를 향해서 올라온다고 하니 걱정이 많이 됩니다. 특히 우리 남부지방은 언제나 그러했듯이 태풍이 올라오면 제일 많이 피해를 당하는 곳입니다. 우리 남부지방에 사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태풍 피에 만전을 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연도별 동전 수집을 위해서 2021년도 10원 동전을 합해상을 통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온라인 합해상을 검색하다가 모 합해상에서 2021년도 10원 동전을 하나에 300원에 판매를 한다고 올라온 것을 본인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10원이 300원이라니 라고 어 생각을 하면서도 옛말에 아쉬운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액면가 10원 동전 하나 주문하면 배송료가 3천 원이라고 합니다. 아, 가히 대단한 배꼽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어쩔 수 없지요. 내가 꼭 필요한 수집품이면 이보다 더한 감수도 인내하고 수집을 해야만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배송료 3,000원 하고 10원동전 7개면 300원씩 2,100원이 되니 총 5,100원에 주문을 했습니다. 본인이 5,000원을 한번 맞춰봤습니다. 솔직히 따지면 액면가 70원을 5,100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그렇게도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하는 담대한 값도 5천 원 가까이 하지 않습니까? 이것 말고도 로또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사양 사형, 어, 사성에 들어가는 자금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본인은 생각을 합니다. 내가 구입하려 다녀도 교통비가 들어가도 5천 원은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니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비록 10원 동전이지만 동전을 연도별로 수집을 하다 보면 어느 연도가 하나가 빠지면 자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꼭 채워놓고 싶은 마음은 본인뿐만 아니라 화폐를 수집하는 분이라면 똑같은 심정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다행히 에 동전 홀더에 넣어서 배달되어서니 동전 홀더 한개 가격도 어 10원 동전의 다섯 배에 달하는 50원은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까지 정성스럽게 보내주시는 화폐상의 성의에도. 감사의 마음도 전해야 되겠습니다. 액면가 1 0 하면 길거리에 흘러 있어도 요즘은 아무도 주소가는 사람을 본인은 보지를 못했습니다. 옛말에 천리길도 첫걸음 부터라고 했듯이 우리나라 합회 단위도 여기 이 10원부터 시작이 됩니다. 작은 것이 없으면 큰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작다 할지라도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우리 수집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동전 홀더에 연필로 연도를 적어서 i ain't going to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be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 i ain't going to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 am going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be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 I go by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it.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go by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it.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them. If you coming for me, hope you ready for a demon 이제 이렇게 동전 홀드에 넣어져왔으니 본인의 코인 앨범에 연도별로 순서대로 넣어서 정성을 다해 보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칸씩 한칸씩 채워질 때마다 동전 앨범도 자꾸만 무거워지고 그와 반면에 동전 앨범을 들기도 나는 자꾸만 힘들어지는 거꾸로 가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랬거나 저랬거나 기분은 좋습니다. 또 다른 어, 통전 어, 연도 별 어, 수집 앨범 에도 똑같 은 정성 을넣 어서 어, 보완 을하 도록 하겠 습니다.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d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na feed them if you coming for me hope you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됩니다. 이것은 아, 동전 캡슐에 넣어서 장착을 해야 되는 그러한 수집품입니다. 아무리 찾아보아도 10원 동전 캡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10원 동전 캡슐인 줄 알았는데 1원 동전 캡슐 같습니다. 10원 동전 캡슐을 별도로 구입하여. 또 별도로 보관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다음에 본인이 캡슐을 구입을 해서 정성스럽게 넣어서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 0분 동전 2021년도의 꿈의 이야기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과 감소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보기 굴러오는 거리의 하승이니 전해 드렸습니다. 태풍 어, 피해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전부 어, 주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